네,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자, 어느새 이천이십 년 하고도 새해가 시작되고도 벌써 사 일이 됐어요. <laughs> 그런데 실감이 나시나요? 아, 저는 실감이 잘 안 나는 것 같은데, 왜냐하면 어, 이번에 이천십구 년도, 그러니까 이천이십 학년도죠. 시험을 치른 선생님들의 합격 발표가 말일 날 났죠. 삼십일 일 날 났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고 이제 주변의 소식을 뭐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또 이 차 준비를 막 도와드리고 하다 보니까 그냥 쭉 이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선생님들은 어떠신가요? 예, 그 와중에 또 이제 올해 또 새롭게 또 시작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또 마음을 다잡고 이렇게 연간 계획을 세우면서 어, 강의를 이제 저도 함께 이제 시작을 해보고자 합니다. <laughs> 예, 모쪼록 선생님들 요즘 그 A형 독감 유행인 거 아시죠? 예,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정말. 주변에 막 고열이 있거나 막 심하게 뭐 기침을 하거나 그러진 않는데도 불구하고 막 몸살 증세처럼 아프신 분들이 계시는데 병원 갔더니 거의 독감 판정 많이 받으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무엇보다 건강관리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예, 제가 음, 시작하기 전에 일단은 저희도 이제 일 년 딱 이제 농사를 준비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오리엔테이션을 어, 하려고 해요. 정말 어떻게 우리가 어, 준비를 해야 되는지, 또 마음가짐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간략하게 네, 설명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은요, 제가 먼저 보여드릴 게 있어요. 선생님들, 잠시만요. 어, 올해 제가 그 발표가 났다 그랬잖아요. 일 차 합격선이 나와서 제가 일 차 합격자 발표 난 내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잘 보이실까요? 예. 자, 예. 참고적으로 좀 같이 내용을 보시면서 아, 내가 어느 정도 선에서 어떻게 출발을 해야 되는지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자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잘 보이실까요? 자료에도 드렸으니까요. 자료 같이 보시면 되세요. 예, 자료 같이 보시고요. 자, 일 차 합격선 여기 보시면은 올해 어땠다 그랬어요? 제가 설명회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올해 굉장히 선생님들이 좀 난제였다, 어, 많이 어려워했다라는 말씀 드렸죠.
예, 그래, 그러다 보니까 합격선을 보면 이제 서울, 경기 전체적으로 다 떨어졌어요. 또 심지어는 인천 같은 경우에는 십 점 이상 떨어졌죠. 뭐 대부분 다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 지금 대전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예, 이렇게나 많이 떨어졌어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보면은요, 선생님들이 그러면은 어우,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이렇게 힘들어졌는데 갈수록 이렇게 힘들다고 하는데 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이 드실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말씀드렸었죠? 나만 그런 게 아니라는 거. 예, 전체적으로 이게 변별력을 보는 거다 보니까 내가 힘들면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아주 정말 굉장히 심층적으로 뭐 막 지엽적인 것까지 공부를 많이 하신 경우라면 모르겠지만, 근데 대부분 그렇게 많이 하시긴 하죠. 근데 어쨌건 간에 저희가 중요하다고 했었던 그런 부분에서 최대한 그래도 배제돼서 나온 건 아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은 어떻게 잡아야 될까 생각을 했었을 때 정말 전체적으로 계속 전체 숲을 보면서 하나하나 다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어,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선생님들께 더 계속적인 어떤 암기뿐만이 아니라 계속 인출 작업을 통해서 선생님들이 자연스럽게 아예 처음부터 딱 이렇게 장착을 하고 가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되겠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예, 그래서 저도 단단히 <laughs> 마음을 먹고 왔습니다. 예, 참고해서 한번 보세요. 이렇게 차이가 좀 많이 났었는데 어쨌건 간에 또 희망이 있는 건 뭐냐면 거의 대체적으로 시험이라는 게 그렇죠. 한 해가 굉장히 어려우면 한 해는 좀 수월하게 가는 편이고 거의 다 이렇게 약간 널뛰기 하듯이 가는 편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예측하기로는 예, 말씀드렸지만 좀 이제 올해 이제 이천이십일 학년도를 대비하신 우리 선생님들은 조금은 좀 수월하지 않을까 저희가 함께 좀 예측을 하면서 좀 긍정적인 마음으로 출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임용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우리 크게 우리가 마음을 준비하는 것과 몸을 준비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자, 마음을 준비하는 거에 대해서 뭐가 있을까요? 마음을 준비한다는 것. 일단은 저는 우리가 이제 자주 듣게 되는 거고 또 공부를 하는 내용 중에 하나이지만 또 저, 선생님들 교육학 공부하시면서도 나왔던 내용이고요. 우리 뭐 교육뿐만 아니라 우리 상담 심리에서도 계속 많이 얘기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어요? 자기 효능감.
들어보셨죠? 예, 처음이신 분들은 괜찮아요. 계속 듣게 되실 거예요. 예. 자, 자기 효능감. 자신에 대해서 믿는 거잖아요. 내가 그 일을 잘 해낼 수 있다는 거. 예를 들어 뭐 우리 남자 학생이다 그러면 뭐 축구, 뭐 여학생이다 그러면 뭐 나는 춤을 잘 춰, 뭐 각자 자기의 분야에서 나는 이거를 잘한다는 그런 자신감을 갖는 것들이잖아요. 그런데 자기 효능감이 우리 선생님들한테 필요하다는 거죠. 뭐에 대해서? 임용 준비에 대해서. 자, 우리가 임용을 준비하는데, 자, 선생님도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들은 이미 많은 테스트, 많은 관문을 거쳐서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그죠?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 각종 시험들이 있었을 것이고, 대학교 입학부터 해서 또 예, 졸업하고 또 지금 이렇게 시험을 준비하는 그 모든 관문에 있어서 선생님들이 정말 죽을 것 같아. 다시는 안 하고 싶어. 와, 그런데 묘한 성취감이 있네. 오, 해보니까 정말 할만하네. 그런 시간들을 보내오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또 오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다 우리가 비슷하게 다 제치고 여기까지 또 오신 선생님들, 선생님들이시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임용에 대해서, 우리 전문상담 교사 임용에 대해서도 딱 자기 효능감을 갖고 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예, 드립니다. 우리가 믿는 만큼 된다 그러잖아요. 아이들도 어, 너는 잘할 수 있어. 너는 잘 되고 말고 어, 너는 다른 애들하고 비슷하게 이 정도만 하면 돼 라고 했었을 때 아이들이 좋은 성과를 냈던 것처럼, 글쎄 처음부터 어렵지만 그냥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하는 거랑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확실하게 어, 난 이것도 통과하고도 남아. 어, 난 할 수 있어. 이미 다 그런 마음 어, 갖기를, 예, 가지시기를 <laughs> 바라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이미 선생님들이 되어진 모습을 상상하면서 내가 그 현장에 가 있는 모습을 그리면서 예, 같이 가시자는 거죠. 아셨죠? 무엇보다도 또 뭐가 있을까요? 예, 저는 버티는 힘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버티는 힘. 어, 아침에 제가 새벽이었어요. 어, 운전을 하고 딱 오는데 오늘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버티는 힘에 대해서 좀 강조를 하자. 버티는 힘. 어, 과연 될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과연 될까? 그 어렵다는 거를 와, 과목수도 늘어나고 올해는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다는데 다시는 안 하고 싶다는 소리까지 들었는데 과연 될까? 예, 그런 것들조차 거뜬히 이겨내시고 쭉 저랑 같이 버텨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저도 되게 아, 과연 될까? 과연 변할까? 이러다가도 그냥 이미 되어진 걸 자꾸 제가 그리고 상상하고 매일매일 그거를 썼어요. 어, 나 누구누구는 뭐 예를 들어 나 김미선은 뭐 무엇을 위해서 태어났고 앞으로 어떤 존재가 될 것이다 라고 저만의 딱 어, 만들어 놓은 사명 선언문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뭐냐면 말씀드릴까요? <laughs> 예, 아, 나 김미선의 사명은 예, 개인과 가정들에게, 위기에 처한 개인과 가정들에게 경험, 지식, 공감, 소통을 바탕으로 이를 극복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예, 존재한다라고 딱 제가 정해놨어요. 그래서 그걸, 그걸 매일 써요. 근데 오늘 아침에 막 더더욱 그게 와닿는 거예요. 그러면서 버티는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처음엔 다 이해 안 가고 또 수용되지 않고 또 어려워서 피하고 싶고 어, 힘들어서 도망가고 싶고 그랬던 시간들이 어느 순간 제가 생각했었던 자리에 저는 그대로 있는 것 같았는데 어, 저랑 함께하는 사람들이 같이 버텨준 사람들도 같이 성장 성숙을 이뤘고 좀, 음, 그 가운데서 또 이해되고 수용되기 또 어렵거나 아니면 또 다른 방향을 택했던 사람들은 또 다른 길을 갔고 또 제 주변에 사람들이 어느 순간 또 환경과 사람이 바뀌어 있더라고요. 선생님들도 그런 경험 있으시죠? 예, 그게 있으시니까 여기까지 오신 거고요. 그죠? 예, 그래서 버티는 거. 와, 버티자. 버티는 힘. 예. 자, 그래서 잘 버텨서 끝까지 또 재미있게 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음가짐에 대해서는 얘기했고요. 이제 우리 몸. 좀 아까도 말씀드렸죠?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된다고요. 정말 이거는 저희가 마라톤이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잠깐 뭐 며칠 몇 달 공부해서 될 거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 건강관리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 오늘 아침에요. 그 건강식품 있잖아요. 챙겨 먹는 거. 저희 그 남편이 챙겨주거든요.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그거를 깍을 또 따로 만들어가지고 다 넣어놨어요. 한 삼 일치, 사 일치씩 넣어놓고 내가 이건 꼭 챙겨 먹으리라 사진 찍고 저 나름대로 다시 한번 딱, 어, 각인을 시켰거든요. 선생님들 지금부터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잘 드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비타민 당연히 챙겨 드시고요. 예, 그러면서 예, 꾸준히 근력 운동 하시면 좋겠어요. 나중에 지쳐서 못 하거든요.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뭐 건초염에 걸렸네, 손목 뭐 터널 증후군 심하면 저 손목 터널 증후군 <laughs> 생겨서 수술 받았었거든요. 선생님들, 예, 우리 열심히 달려야 되니까 손, 발 같이 써야 되니까 어, 평상시 근력 운동, 스트레칭 이런 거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예, 부탁드려요. 제가 <laughs> 되려 같이 어, 올해는 절대 절대 아프지 말고 예, 건강한 모습으로 활짝 웃는 모습으로 끝까지 다 좋은 소식 예, 들을 수 있도록 열심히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그 이번에 할 일을 한번 선생님들 나름대로 다 잘 하고 계시는 줄 알아요. 또 잘 하고 계실 거고, 그렇지만 그 가운데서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만약에 강의를 들으면, 인강이든 직강이든 강의를 듣고 나면 다 들었어. 공부 다 한 것 같아. 그런데 그 다음에 뭘 해야 되지? 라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는 그런 질문을 또 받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제가 조금은 신경을 <laughs> 써서 더 꼼꼼하게 제가 쓰고 있는 어, 저 나름대로의 공부 계획표, 어, 할 일 계획표, 어, 그거를 제가 만들어서 선생님들께 드렸어요. 예, 제공을 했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쓰는 요령을 잠깐 알려드리면, 맨 위에 긴 상단 있죠? 예, 맨 위에 넓게 되어 있는 상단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되고 싶은 모습, 아니면 나의 사명, 나의 뭐 어떤 앞으로 내가 꼭 해야 할 일, 되고 싶은 모습, 꿈, 예, 명확하게 선생님들이 딱 정의를 내리셔서 그거를 매일 쓰세요. 아침에, 처음에. 예, 마음을 다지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위에 제일 상단에 쓰시고요. 그리고 여기 시간 계획표 드렸죠. 이거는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뭐 공부 다이어리, 뭐 오늘 계획 이런 어, 좋은 다이어리들 많잖아요. 그거 꾸준히 쓰셨던 선생님들은 쓰시면 되고요. 저는 이거는 이제 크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크게 뽑은 거고, 딱 이렇게 양쪽에 들어가게 딱 수첩에 넣어가지고 다닐 수 있게끔 해서요. 작게 저는 기록을 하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시간 계획을 세우는 거죠. 자, 여기서 드릴 말씀이 있어요. 시간은요, 내가 먼저 잡아놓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내 시간을 잡아가요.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들어보셨나요? <laughs> 네. 시간 계획은요, 내가 정해놓지 않으면요, 나의 시간을 정말, 우리가 시간 도둑이란 말이 있죠. 어, 너 지금 뭐해? 나 좀 급한데 이거 좀 도와줄 수 있어? 우리 어디 같이 가자. 이런 걸로 그냥, 그냥 빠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아유, 그래, 내일부터 하지. 아유, 다음 주부터 하지. 이게 한 달 되고 두 달 되고 너무나 쉽게, 저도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그래서 선생님들 이제부터는요, 내가 딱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어, 미안한데 내가 딱 계획한 게 있어서 그 시간을 놓치면 내가 더 힘들어지기 때문에 어, 요 시간을 피해서 요때 요때가 괜찮을 것 같아. 요때가 좀 내가 여유 시간이 좀 되거든. 딱 선생님들만의 그걸 만들어 놓으셔야죠. 음. 그래서 제가 그 아침 다섯 시부터 이제 하루 종일 어떻게 시간 쓰면 좋은지 선생님들 여기다가 계획표를 작성을 하시는 거, 예, 제가 표를 만들어 드렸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선생님들이 미리 시간 계획을 잡아 놓으시고 그 밑에다가 내가 만약에 제대로 하지 못했다. 예를 들어서 잠깐 한번 설명드리자면, 예를 들어, 아이고, 제가 여기 보이실래나요? 그냥 대충 설명드릴게요. 뭐 쭉쭉쭉 있어요. 쭉쭉 있다고 치고요. 밑에 쭉쭉쭉 있고요. 예를 들어 다섯 시다. 나 다섯 시에 기상한다. 여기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예, 이거는 분단위잖아요. 그죠? 십 분부터 해서 분단위로 돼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다섯 시에 기상을 해서 뭐 명상을 한다, 뭐 산책을 한다, 기도를 한다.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하시면 여기다가 이렇게 예를 들어 다섯 시부터 다섯 시 뭐 삼십 분까지 뭐 요렇게 한다. 그래서 여기다 뭘 한다라고 쓰시는 거죠. 선생님들 나름대로 처음에는 계획 세우실 때는 예, 뭐 아무 색깔이나 선생님들이, 근데 저 같은 경우 파란색을 이용해서 예, 다섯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는 무엇을 한다 뭐 딱 쓰시고 다 이제 나름대로 계획을 다 정리를 하세요. 그 다음에 하루를 마무리할 때 선생님들 꼭 정리하는 시간 가져야 돼요. 이제부터는요, 선생님들 우리가 계획, 실행, 지금까지는 계획하고 실행하고 이것도 말씀드렸어요. 제가 계획하고 실행하고 이거는 되게 많이 반복을 해왔지만 점검, 우리 이 공부를 하는 거에 있어서는요, 꼭 점검이 빠지면 안 되겠죠. 그죠? 점검을 꼭 하시는 시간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들 요거 하시고 나서 내가 이걸 지켰다라고 한다면 빨간색 펜으로요, 선생님들 어 이거 잘했어 그럼 그대로 그냥 잘 하, 같이 하신 거 표시를 하시는 거예요. 음. 같이 하셨는지 아니면은 내가 이때 못 일어났다 그러면 빨간색으로 뭐 이 밑으로 표시를 하신다던가. 그래서 나름대로 마지막에 무슨 란이 있어요? 평가란이 있죠. 평가란이 쭉쭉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시간을 잘 보냈는지 못 보냈는지 복잡하게 하시지 말고요. 심플한 게 좋아요. 이거는 저도 시간 관리하면서 진로 코칭 지도 어, 하면서 저희 배웠던 부분이거든요. 아이들한테도 지원 부분인데 그냥 오엑스로 하세요. 그냥 어, 잘했어 못했어 그냥 단순하게 어, 나와의 싸움에서 내가 어, 좋았어. 아니 이거는 좀 고쳐야 돼. 이런 부분들 있죠. 항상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래서 내가 정확하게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그 계획을 잘 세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옆에 보면 목표, 계획, 할 일이라고 그 란이 있잖아요. 선생님들이 예를 들어서 월, 화요일 대부분 선생님들이 그렇더라고요. 월요일, 화요일은 교육학을 많이 들으시고 교육학에 집중을 많이 하시죠. 특히 상반기 때, 하반기에도 물론 시간 배분하셔서 잘 쓰시겠지만 특히 상반기 때 보면요, 월, 화요일은 거의 교육학 강의 들으시면서 교육학 위주로 공부하시고 정리하시고 나머지 이제 거의 주말에 저희 전문상담 공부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면은 나머지는 나머지대로 어떻게 또 몇 페이지부터 뭐 어떻게 할 것인지 뭐 여기 영역별로 어떻게 할 것인지 저와 함께 가신다고 이제 딱 그 표를 보시면 그거에 맞춰서 선생님들이 기록을 하시면서 나가시면 돼요. 이번 한 주 한 주 제가 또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또 중간중간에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할 일을 명확하게 세우시고 그렇게 가셔야 된다는 거죠. 시간을 내가 잡지 않으면 정말 예, 위험해요. <laughs> 예, 제가 며칠 전에 제가 되게 그 존경하는 어떤 교수님이 계시는데 자기관리, 자기 경영 쪽에 굉장히 대가시거든요. 근데 그 교수님이 한 얘기가 되게 탁 와닿아서 선생님들께 드리고 싶었어요. 뭐냐면 보통 교통사고가요, 몇 킬로에서 사고가 나는 줄 아세요? 예, 막 고속으로 갈 때가 아니래요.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래요. 육십 킬로미터 정도 가면 옆도 보고 핸드폰도 보고 뒤도 보고 뭐 생각 막 이렇게 여유를 부리다 보면 오히려 더 사고가 잘 난다고 해요. 근데 아예 앞만 보고 막 아예 고속도로를 달린다거나 이렇게 빨리 달리면 그렇지 않는다고 하죠. 마찬가지죠. 선생님들께서 이 지금부터는 좀 특히 우리 전문상담 쪽 선생님들은 보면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거절하는 거 되게 힘들어하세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남의 얘기를 잘 들어주고 공감 경청 잘하시고 수용 잘하셔서 그래서 또 이쪽으로 오시는 경우가 많으시잖아요. 대부분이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절을 못하다 보니까 또 내 거를 많이 또 챙기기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있으신데, 이번 일 년 동안은 거절할 건 거절하고 좀 그 대신에 잘, 예, 어, 이해 잘 시키면서 내가 내 시간을 잘 확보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공부 취침 시간도 내가 몇 시에 뭐 일어났는지 또 몇 시에 잤는지 몇 시간 했는지 이건 선생님들께서 시간을 잘 정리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만족도, 최종 만족도 오늘 하루 오, 사, 삼, 이, 일. 예, 그 중에서 내가 정말 오늘 너무 내가 알차게 잘 보냈어. 나와의 싸움에서 이겼어. 어, 좀 힘들지만 거절도 잘했고 어, 나중을 위해서 좀 이렇게 내가 잘했던 것 같아 하면 오 점, 사 점, 삼 점, 이 점, 이 점 이렇게 쭉 해서 선생님들이 거기에다 딱 체크를 하세요. 그래서 하루하루를 점검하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하루 세, 세 줄 마음 정리라는 거 있죠. 거기 보시면 뭘까요? 그냥 간단하게 길게 하실 필요 없어요. 정리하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들이면요, 뭘 위한 건가 되거든요. 간단하게 정리하시는 거예요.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어, 그래서 오늘 하루 뭐 감사했던 거, 예를 들어 어, 내가 진짜 나 정말 어, 그 부탁 뭐 거절 이게 되게 힘든 사람이었는데 이거 했다. 어, 부탁해. 미안하지만 내가 이게 좀 도움이 필요한데 어, 좀 기다려줄래? 날짜를 좀 나 위해서 변경해 줄래? 뭐 이런 뭐 부탁이나 거절에 관련된 거든 뭐 이런 것들, 내가 잘했다, 어, 감사했다, 나와의 싸움에서 감사한 거, 그 다음에 내가 좀 아쉬웠어, 이 부분은 내가 조금은 더 내가 노력해야 될 것 같아. 그럼 좀 아쉬운데 노력해야 될 부분들, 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다짐. 음, 그래서 나는 어떻게 또 내일 하루를 살 것인가, 예, 마음 정리를 딱 하시는 거죠. 아니면 그냥 감사한 거, 좋았던 것만, 내가 잘한 것만 나의 효능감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laughs> 늘 꾸준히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하루를 딱 점검을 하시고 마무리를 딱 하시고, 예, 주무시면, 예, 되겠습니다. <laughs> 예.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들 처음부터 그렇게 꾸준하게 관리하면서 가지 않으시면 좀 힘들어지세요. 나중에 이제 막 몰아치기 한, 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해요? 막 이런 어려움도 나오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상황이 내가 계속 공부만 할 수 있는 사람들과 달리 상황이 안 된다라고 하셔도, 예, 제게 말씀해 주세요. 그럼 제가 어떻게 시간 배분을 해서 좀 더 효율적으로 선생님들이 공부를 하실 수 있는지, 그 시간을 보완해서 나아갈 수 있는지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셨죠? 네. 자, 그리고 음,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예, 오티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있는데, 어, 항상 이제 선생님들 제가 무슨 말씀 드렸냐면, 열린 마음으로 교육 뉴스 시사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갖고 계시면서 꾸준히 꾸준히 어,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제가 드린 적이 있어요. 기억나시나요? 자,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 뭐냐면, 잠시만요. 연간 계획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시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선생님들 앞으로 뭘 하셔야 되냐면, 제가 연간 계획 표 있으시죠? 예, 그거 보시고요. 자, 앞으로 이렇게 진행할 것이다 라고 했으니까 선생님들 같이 연간 계획 짤 수 있죠. 예, 일, 이, 삼, 사, 오, 육, 예, 칠, 팔, 구, 십 쫙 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선생님들이 큰 그림 먼저 그리셔야 되니까 이거를 선생님들이 플랜 있죠. 전체 플랜 잡는 거에 넣으시고요. 자, 각 할 일, 뭐 할 것들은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래요. 그러면서 제가 뭘 드린다 그랬어요? 교, 이 차 시험 및 실무 대비한다 그랬죠. 그래서 교육 뉴스 제가 제공해 드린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 딱 준비한 게 첫날 교육부에서 신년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자료로 나눠드릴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읽어보시고 주요 핵심 키워드 먼저 찾으시는 연습부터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떻게 작년은 이렇게 보냈고 앞으로는 뭐 십 대 어떤 주요 정책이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나름 정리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게 결국은 우리 각 그 시도청 예, 그 교육시책과 연관돼서 계속 맞물려서 나오는 얘기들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선생님들이 예, 이해하시고 인출하시고 그런 연습들을 자연스럽게 하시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올해 교육 뉴스 되게 굉장히 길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그것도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예요. 자, 오티는요, 간단하게 하려고 해도 이렇게 드릴 말씀이 되게 많고 되게 중요한데, 아, 또 차근차근히 제가 어차피 진행하면서 일월이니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십 분만 쉬었다가 상담 이론과 실제 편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